안녕하세요. 황해도 무당 천일사입니다. 오늘은 평소와는 조금 다른 특별한 날인데요. 저희 신령님들께 신사영천을 올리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신사영천은 무당들의 진적굿을 말합니다. 이번 신사는 사흘간 진행되는 굿으로 봄에는 꽃맞이, 가을에는 해꽃맞이로 매년 두 번씩 정성을 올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저희 진적굿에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굿의 첫거리는 주당물림으로 시작합니다. 주당물림이라고도 하고 신청울림이라고도 하는데요. 밖에선 주당을 물리고 안에 들어와 안땅의 부정을 걷어내어 신청을 깨끗하게 하는 굿의 시작을 알리는 굿거리입니다. 굿의 두 번째 거리는 제가 직접 하는 일월맞이입니다.
사일월 성신님 하강해요.
일월맞이는 하늘의 일월문을 열어 일월 성신님과 옥황상제님과 같은 깨끗하고 높으신 천신님들을 맞이하는 굿거리인데요. 신령님들이 정갈하신 분들인 만큼 깨끗하게 모셔야 하기에 굿날을 잡아놓고부터는 부정한 것들을 피하고 가려야 합니다. 굿의 세 번째 거리는 산천거리입니다. 산천거리는 본산문을 열어 산에 계신 신령님들을 맞이하는 곳으로서 본산의 대접을 올려 산신님과 그 도당의 부군님, 선왕님께 정성을 드리는 굿거리입니다.
자, 오늘의 정성 다름이 아니라 우리 뜻도 들고 정도 들고 우리 만 십 년 세월 우리 나시 신아버이 만나 우리 노시 신애기 아이가 커서 어른이 됐습니다. 그러니 오늘 소요산 줄력 잡고 마차산 줄력 잡고 감악산 줄력 잡은 중턱에 다 신령님 맞이요, 신령님 잔치요. 우리 신령님들께 대접한다고 합니다. 이북 성수님들 잘 모시고 한양 성수님들 잘 위하고 받들고 지금까지 온 세월 기특하고 대견하고 우리 신에게 다시 다시 이름나고 돕고 받들어준다. 저라씨.
굿의 네 번째 거리는 초가문거리입니다. 초부정, 초가문거리는 저희 신아버지가 도맡아 해주시는데요. 초부정거리에서는 당 안에 만부정을 걷어내고 초가문거리에서는 만감흥님을 비롯해 여러 신령님들을 좌정시킵니다. 그에 따라 감흥님과 신장님, 장군님과 대신할머니, 대감님과 같은 여러 신령님들이 잠시나마 짧게 놀고 가십니다.
첫째 날의 마지막 거리는 제가 진행하는 칠성거리입니다. 칠성거리는 명을 관장하시는 칠성님과 복을 관장하시는 재성님을 앞장세워 누린 것, 비린 것을 마다하시는 깨끗하신 신령님들께 대접해드리는 굿거리입니다. 친척에선 평소와는 다르게 제갓집들의 명딸에도 들어서 놀기도 하고 저의 성수딸에도 놀립니다. 예전엔 모두 집 안땅에 칠성님을 모셨었는데 세월이 지나면서 요새는 정말 보기 드물어 매우 아쉽습니다. 제가 저의 무구들을 들고 거리를 뛰고 있는데요. 신당에 있는 신령님들의 물건들을 감응하여 신령님들의 기운을 받고 있습니다. 저의 많은 무구들을 보니 새삼 제가 무당으로 살아온 세월이 실감되고 이 자리까지 오를 수 있게 해주신 신령님들에게 정말 감사한 마음뿐입니다. 진적굿의 둘째 날이 밝았습니다. 둘째 날의 첫 거리는 실내에서 진행됐는데요.
아, 해운대는 인연입니다.
바로 소지올림입니다.
자기 월세 상산의 소지를 올립니다. 본산 소지를 올립니다.
소지는 신령님들께 올리는 예단으로 소지올림은 소지에 불을 붙여 주발살 위에 올려놓고 축원을 하며 소지가 올라가는 높이를 보며 공수가 맞는지 틀리는지 확인하는 굿거리입니다. 소지올림과 함께 영정거리도 진행하였는데요. 영정거리는 집안애들은 동토나 동법, 삼재나 관재 등 만부정을 걷어내는 굿거리로 영정거리를 통해 부정을 골라내어 내칩니다. 굿의 일곱 번째 거리는 성주거리입니다. 성주거리는 집안을 관장하시는 제일 큰 신령님을 성주님을 놀려드리고 터주살량 오방지신께 올리는 대접입니다. 이때 성주거리를 통하여 업양님들도 놀아드립니다. 굿의 여덟 번째 거리는 사냥거리입니다. 옛날의 사냥거리는 무당이 사냥꾼들과 함께 직접 사냥을 나서서 돼지를 잡아와 거리를 뛰었는데요. 오늘날에 들어서는 시대에 맞게 죽은 돼지로 굿을 시작합니다.
이어서 군웅거리가 진행되는데요. 군웅거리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성수님 전에 바치는 성수군웅, 그리고 조상님들께 바치는 영실군웅으로 나뉩니다. 집안에 험하게 돌아가신 조상님들은 본당에 들어가실 수 없어 항상 군웅에서 대접합니다. 진적된 항상 제가 군웅을 풀며 피밥을 먹는데요. 평소엔 비위가 약해 먹을 수 없는 피밥이지만 저 때만큼은 아무 생각 없이 먹을 수 있다는 게 신기합니다. 옛날 할머니들 말씀으론 성수군웅을 풀어야 비로소 이북 무당이 된다고 합니다.
그냥 네. 그런 할아버지 그런 할머니들. 어, 그냥 구대천문에 있는 할머니들이 위하고 말았던 그런 씨들 아니더냐. 예. 오늘 너시 신에게 반갑고 대견하고 기특하고, 예, 그냥 성수에 막힌 거 없이 우리 낱낱이 풀어줄 거고. 예. 그냥 우리가 다 옛바람 다시 다시 불었어. 연야 너 시신에게 다시 다시 또 비름 섞어지고 다 떨어진다.
굿의 아홉 번째 거리는 타살거리 그리고 대감거리입니다. 타살거리는 저의 신의 동기가 매번 도와주는데요. 항상 제 신명을 제대로 알고 신명나게 놀아줘서 저의 진적을 믿고 맡길 수 있는 무당입니다. 타살거리는 타살 감옥님께 대접을 올리며 만감옥님과 장군님 등 여러 신령님들께 대접을 올린 뒤 이어서 대감거리를 하며 여러 대감님들을 모셔 대접하는 굿거리입니다.
하냐 오늘은 만산장군 사산장군. 하냐 우리 오늘은 다 신의 제자 성수님을 믿고 여기까지 오늘은 다 온 세월 아니냐. 지어자 좋다. 예, 하냐 오늘 이 놀이 양천에 오늘은 다 홍대 장전에 한번 오늘 거성이라고 한번 해보지 좋겠어.
어느덧 타살거리가 마무리되어 가는데요. 대감님들을 놀면서 왕래대감, 걸릿대감도 같이 노는 모습입니다.
지금 보시는 장면은 여러 제자님들의 몸주직성을 노는 모습인데요. 많은 제자님들이 제 잔치에 함께 해주셔서 너무도 감사했습니다. 진적굿의 마지막 날이 밝았습니다. 마지막 날엔 장군님들을 모시고 구대천문과 만성수님들을 대접하려고 합니다. 진적굿의 하이라이트인 장군거리가 시작됐습니다.
자, 오늘 신사대저 기다리고 바랬던 정성이다. 어, 혼자 우리 노시 신애기 기특하고 대견하고 가련하고. 그래도 힘들다고 저버리지 않고 이 약물고 암말 무거운 세월이 만으로 십 년이야. 봄이면은 꽃맞이요 잎맞이요. 가을이면 핵국맞입니다. 젊은이 영천에 대접 올립니다. 기특하고 대견하다. 우리 장군님 좋다. 한번 놀아보자.
먼저 먼산 장군님 의대를 입고 청배를 했는데요. 이후에 도신장님을 비롯해 여러 신병 신장님들과 이순신 장군님을 비롯해 여러 장군님들이 노십니다. 드디어 작두에 오를 준비를 하는데요. 나랏 장군님의 의대를 입고 작두를 어릅니다. 무당이 작두를 몸에 어르는 행위는 과거 장군님들이 전쟁통에 총칼에 맞서는 것을 비유하는 것이고, 작두에 오르셔서 춤을 추시는 건 전쟁터에서 승전고를 울린 뜻을 의미합니다.
으, 호냐, 호냐 장군님 좋다. 여우냐 우리 노신에게 오늘 조공 잘 받는다 그래라. 한양 성수님의 암양을 섰지만 본성수를 찾아오고자 이북 성수님 뒤늦게 받아들었다. 그러니 양단부리의 성수님을 다 모시고 이곳 지구 가자면 힘이더라. 어깨가 무겁다. 그러니 잘들해.
굿의 마지막 거리는 저희 신아버지가 해주시는 구성수 거리입니다. 저희 집은 선조부터 대대로 신을 모시는 집안이라 다른 집보다는 조금 특별하게 구성수 거리를 진행하는데요. 성수님들을 관장하시는 토인 성수님을 앞장세워 제 어머니부터 저희 증조, 고조 할머니를 비롯해 그 윗대 할머니들께 따로 안주상을 차려 대접해드리는 굿거리입니다. 이렇게 저희 진적굿이 마무리되었습니다. 매년 드리는 신사영천이지만 항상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저의 진적에 제 성수님들을 믿고 와주신 제갓집분들, 지인분들, 가족분들 너무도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정진하여 발전하는 황해도 무당 천일사가 될 것을 많은 분들 앞에 약속드리겠습니다.